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평택에 살고 있는 스물네 살 한대상입니다. 저는 자동차 정비를 하고 있고요. 아버지가 제가 어렸을 때부터 정비 쪽에서 일을 하고 계셔가지고 자연스럽게 계속 접하, 자동차를 접하다 보니까 음, 고등학교, 대학교, 군대를 다 정비 쪽으로 다녀오게 돼서 자연스럽게 이쪽으로 쪽으로 정비를 하게 됐고 계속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하시는 거예요, 이제?
어, 이제 저희 고객님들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정비하는 거를 아버지가 한, 하시는 거를 제가 계속 어렸을 때부터 지켜봤는데 너무 힘들어 하시는 게 계속 보이셨는데 그런 것만 자꾸 생각이 나다가 제가 옆에서 돌 돕다가 돕다가 계속 아버지가 이제 나이도 있으시고 하시니까 점점 이제 은퇴를 하시고 제가 이제 이거를 이어나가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느 순간부터. 다른 일도 해보고 싶었고 다른 쪽도 좀 스포츠 쪽으로도 관심이 많았었는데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너무 좀 나중에 미래를 봤을 때 돈도 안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이쪽 일로 네, 점점 관심을 더 많이 갖게 되고 해가지고.
이거 제가 어제 촬영 갔다 와서 산 거예요.
네. 전주 갔다 오신 건가요?
선, 선물.
오, 잘 먹겠습니다.
네. 그 뭐예요?
하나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보통 전 차종 다 하기는 하는데 그 중에서 저는 상급 카센터라고 해서 경정비 쪽으로 작업을 하고 있고요. 네, 제일 많이 하는 것들은 뭐 엔진오일, 뭐 기본적인 소모품들 정비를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막 뭐 슈퍼카 막 이런 차들은 빼고 일반 웬만한 차량들은 다 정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작업 하시는 거예요?
타이어, 앞 타이어 두 개 교환을 하고 alignment까지. 힘들죠. 많이 힘들기는 한데 그래도 일이니까, 직업이니까 끝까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최대한 열심히 하고 있긴 합니다.
지금 어떤 작업 하시는 거예요?
지금은 연료 필터를 교환을 하는 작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옆에 이거 랩은 왜 씌우시는 거예요?
이거는 사실 제 차가 아니다 보니까 손님들 차는 소중하기 때문에 혹시나 옷에 닿으면 사고가 날 수도 있어서 막상 처음에 시작할 때는 많이 두려웠었어요. 두려웠었고 내가 이, 이거를 잘 해 나갈지도 너무 확신이 없었고 체력적으로도 많이 따라주지도 않았고 일 끝나고 나면은 다음날 일어나면 뭐 팔 같은데 어깨 같은데 알도 배겨 있고 막 그러다 보니까 힘도 들고 공부를 해도 해도 끝이 없는 일인 것 같아서 그런 거에 대해서도 좀 많이 확신이 없어가지고 부담스럽기도 했었죠, 많이. 가끔 가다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몸이, 그래서 아 오늘 너무 힘들다고, 몸이 너무 아프다고, 네, 너무 아픈 것 같다고 막 그러고, 네, 그냥 무시하시고 <laughs> 그냥 다 그런 거다 이러면서.
뭐라고 하요?
그래서 초반에는 많이 후회도 조금 솔직히 많이 했었고, 좀 자전거 선수 쪽으로 계속 해보려고 했었는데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네, 스무 살 때까지는 계속 쭉 탔었고요. 대회도 나가고 친구 따라서 동호회를 가입을 하게 됐었는데 이제 점점 동호회를 나가다 보니까 자전거에 점점 몰두하게 되고 대회도 나가보고 하다가 뭐 다른 자전거 회사 같은 데서 연락도 몇 번 왔었고 그쪽으로 팀에도 들어가 봐서 자전거도 열심히 타봤는데 음, 너무 나중에 미래를 생각을 하면은 좀 여유롭지가 않을 것 같아서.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이거는 연료 필터를 교환을 해서 강제적으로 시동이 걸리지가 않기 때문에 진단기, 전용 진단기를 이용해서 연료 라인 공기 빼기 이런 작업을 하고 시동을 걸어야지만 가능한 거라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보람은 많이 있어요. 그래도 손님들이 원하는 거를 뭐 차가 뭐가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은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런 거를 토대로 정비를 해보고 진단을 해봤을 때 다행히 고, 잘 고쳐지면은 이렇게 잘 고쳐지고 고객님이 확인을 해보시고 출고를 하면은 그래도 만족하시면은 보람은 많이 있죠.
어, 식사를 늦게 하시네요.
아, 지금 일이 많이 갑작스럽게 많이 들어와가지고 지금 두 시가 약간 넘었는데 지금 그래도 빨리 먹으면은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빨리.
원래 좀 이렇게 때를 못 맞추는 경우도 있어요.
가끔 가다가 있는데 오늘따라 더 갑작스럽게 많이 밀려 들어왔네요. 재밌기는 한 거는 맞긴 한데 어, 좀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의무적으로 공부를 한다? 약간 그런 생각도 조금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런 마음도 있는 것 같고. 저희 목표는 일단은 삼 급 카센터지만 나중에는 조금 더 노력을 해서 일 급 공업사를 몇 개를 지점을 내는 거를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이 공장을 하기 전부터 더 작게 하실 때부터 제가 계속 쭉 보고 자라왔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넓혀 가신 거를 봐와가지고 그거를 그대로 이어가지고 저도 아버지처럼 지금부터 계속 더 노력을 해서 더 크게 더 많이 공장을 늘려나가고 더 크게 키워보고 싶은 마음이 되게 큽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일을 하신 거를 어렸을 때부터 봤는데 되게 가끔 가다가 아, 아빠를 보면은 좀 너무 눈물 나오려고 그런 적도 있었고, 네. 아버지가 힘들어 하실 때하고 뭐 어디 아프다고 하실 때 한 보니까 너무 아빠가 옛날 같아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도 있고, 그냥 평소에 딱 봐도 가끔 가다가 슬픈 적도 그냥 많아요. 그냥 얼굴 봤는데 되게 네. 갑자기 막 슬퍼가지고 막 그런 적도 있고, 지금까지 이렇게 아빠가 이어왔는데 나라고 뭐 못할 게 뭐가 있냐 막 이러면서. 네. 안녕하세요.
이제 끝나셨어요?
네, 이제 다 차량 다 들어와가지고 마무리하고 이제 집 갈 준비를 해야죠.
오늘 몇 대 정도 작업하셨어요?
오늘은 많이 안 들어와서 한 스물한 대 정도 작업이 된 것 같습니다.
음, 스물한 대요?
네.
그럼 몇 대 하셨어요? 그러면 스물한 대.
저는 오늘 오래 걸리는 작업이 한 대가 있어가지고 오늘은 한 여섯 대 정도 네, 작업을 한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정리해야죠.
네, 이제 정리하러 가보겠습니다. 자격증 같은 것들도 많이 따놔야 되고, 그리고 지금보다도 더 돈을 많이 벌어야지 네, 가능한 것 같아서, 뭐든지 뭐 하려면은 돈이 없으면은 뭐 많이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네, 그런 것 같아서.
왜 살아요?
<laughs> 막상 들으니까 이상하네, 느낌이. 생각을 안 해본 것 같아요. 회사는 그냥 음, 태어났는데 태어나가지고 왜 살아요? 음, 태어났으니까 행복하게, 기왕이면 행복하게 살고 싶어서, 네, 살고 행복하게 살고 싶어서 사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더 열심히 기왕 하는 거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고, 네,
행복이 행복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건가요?
네, 지금 이대로 쭉 더 계속 열심히 하면은 언젠가는 행복해지지 않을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력을 하면은 뭐 노력 많이 하면 배신은 안 한 것 같긴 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끝났어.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언제요?
어땠어요?
아, 되게 느낌이 엄청 이상했어요.
어떻게?
되게 묘했어요. 누가 나를 계속, 손님들 중에서도 뭐, 뭐 불, 파워 블로거? 막 이런 분들도 많이 오시고 하는데, 그분들은 영상 같은 거 촬영 안 하고 사진만 찍긴 하는데, 이렇게 계속 영상 촬영을 하니까 되게 이상하더라고요. 되게 떨리고.
계속 일할 때도 <laughs> 집중이 안 되긴 했는데 좀 뭐라 할까? 처음에 아침에 출근했을 때부터 여자친구를 처음 볼 때 그런 느낌? 막 두근두근 거리고 <laughs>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자기가 관심사가 뭐 하나라도 있으면은 일단은 무조건 한 번이라도 열심히 끝까지 한번 해보고 끝까지 가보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이유는 저도 전에 이런 정비를 하기 전에 뭐 운동도 웬만큼 많이 끝까지 가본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끝까지 해보고 나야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판단이 나지 않을까. 뭐 적성도 맞아야 되고, 네, 아무래도 현실적으로도 봐야 되고 그러니까 일단은 뭐든지 열심히 끝까지 해보는, 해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